아, 그럴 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안타깝게도. 저희는 진순이로 돌아갈 수 있는 몸이 아니에요 라고 하기에는, 자, 오늘 방송을 또 왜 아바를 켰냐? 나란 찌라시를 들었습니다. 라기엔 이제 제가 좀 느꼈죠. 솔큐는 교전을 하기 힘들고 다인큐를 하면 교전이 좀 더 많다 라고 진행이. 그래서 오늘은 아바를 <laughs> 잠깐 졸았어요. 지금 램, 램 누수가 너무 시, 심해. 극심한 수면 부족으로 응 터질게. 음. 솔직히 진짜 말해서 어 진짜 솔직히 말해서 하면 안 되는 말인 거 알아. 하면 안 되는 말인 거 아는데 아브아 개발진들 캐오면 안 되냐? 너무 너무 못된 말인가? 그런 말 하면 안 되는 거겠지? 못 쓰는 대기업 아니야? <laughs> 우리 우리 순순이도 대기업이었어. 아, 지금도 대기업이야. 어, 유저 돈을 그렇게 빨아먹는데. 아, 이런 말 하면 안 되나? 죄송합니다. 어, 죄송해요. 지금 수면 부족이라 뇌가 어, 자꾸 할 말 못할 말을 씨. 어휴, 구분을 못하네. 어휴, 큰일 났네 이거. 어휴, 씨, 큰일 났네. 어휴. 자주 자주 놀러 오십시오. 어제 영상으로 유입되신 분들도 있을 거니까. 뭐야. 아우! 미친 새끼! 걔 도라이 같은 새끼 뭐야 이거. 일템이 없는데? 어, 앨범이다. 출혈이 없어서 다행이다. 나갈 수 있어, 이 정도면. 이거 해자라니까? 아, 진짜 여기 힐템 좀 없어도 됨. 맛있게 먹고 갑니다. 옹, 야무띠! 끝, 끝. It's mine, it's mine. My kill, my kill, my kill user. 이들 안 쳐, 안 듣는 것 봐. 아! 아! 아, 아! 아!
안에 죽, 죽어 있는데.
오케이, 확인.
어!
수업 좀. 나 탄 먹어, 나 탄 먹어도 될까요?
네.
어머죠. 옆에 있다. 유저 같아요?
협간 안 해요.
지금 에스이 방향 저쪽 뒤쪽, 지금 트랙터 뒤쪽, 지금 건물 뒤쪽으로 갔어요?
둘이에요?
우후. 나이스.
가져갔어요?
또 있어! 온다. 잡았어? 맞아요. 난 고수가 맞음. 아, 솔직히 이 정도면 잘하는 거긴 함. 근데 나 언제 다쳤냐? 아무튼 잘하는 거. 어! 뭐임, 나 죽었어. 아, 솔직히 이 정도면 잘하는 거긴 함. 어, 원래 파산은 맛있는 거지. 와, 이십삼만 원. 모딩 한 번에 이십삼만 원씩 들어가네. 산까지 사면 곧 파산인데? 나 십삼만 원 남았다. 얘들아, 또한 즐거웠다. 누나 먼저 갈게. 꼭 행복해야 돼. 저희는 살아서 나가는 겁니다. 모텔 가죠. 아, 짤파밍 할까요? 이번 판 못 살면 끝나.
짤파밍 하면서 들어가 보죠.
오케이. 칠십오 방향에 scav 하나 있어요. 칠십오에서 이 방향으로 갔어요. 어떻게 할래? 이미 털린 것 같긴 한데 나 금고 먹고 싶긴 함.
음, 뭐 정해졌네요. 가보죠.
안에 시체 많아요.
안쪽에서 발소리 들렸어요.
위쪽이다. 왼쪽 위. 왼쪽 위 계단 조심.
와, 안에!
나 수류탄 던질 테니까 문만 열어줄래? 저쪽에서? 반대쪽에서 문만.
구워져라.
안에 최소 둘이에요.
문 안쪽, 문 안쪽, 안쪽 문. 나 하나 더 있거든?
기다려보죠. 아, 해볼래요?
네, 문 한 번만. 어? 돌았, 돌았다. 어? 어, 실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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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이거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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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수압이 안 되노? 레전드. 아니, 왜, 왜 안 눌려, 왜? 하나 더 있는데.
혹시 먹을 거 있는 사람? 내 주머니에 먹을 거 있었다. 손. 이쪽으로 해서 나갔네. 어, 나왔다. 나이스. 사운드 하나 있거든? 이자다. 바로 앞에서 저격 땄어. 나 이 상태면 안 돼. 위에 가서 먹는다. 씨, 개무섭네 진짜. 맵 볼 때 혹시 소리 남한테 들어가나요? 소리 낸다. 소리 내지 마. 제발. <laughs> 부탁이야. 나이스. 옆에는 scav일까? 계속 딸그락딸그락 거리죠? 들리죠? 여러분들도. 이쪽이 아니야. 이쪽으로 못 가. 이쪽으로 못 가. 너무 안 한데?
넌 못 지나간다.
돈이 없어. 나가서 줄게. 나가서. 아, 저기 왜, 왜 현금이야. 아, 쏘지 마. 개새끼야. 쏘지 말라고, 이 새끼야. 아직까지 저격질 하는 애는 없을 것 같은데? 저격 scav가 있는 거야? 나 저거 유저인 줄 알았어. 돈 없는데 유캐브나 가져. 아니야, 나에겐 악스가 있어. 아직 파산이 아니야. 뭐야 이거. 고. 저희 이동할까요? 다 턴 거 같은데. 밑에 계신 거 본인이죠? 아, 맞네.
예.
어. 와, 씨! 밑에 여기? 저, 아. 아리가또. 저 혹시, 혹시 수술킷 좀. 아니, 미친 새끼. 복부를 안 하고. 아, 이거 선택을 못 하나? 수술하는 걸? 이랬는데 파라면 진짜 나 이마 탁 칠 것 같아. 그럼 이제 아브아 원. 아브아 원. 그래, 그들어?
아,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. 지난번에 꽂았는데 머리, 가슴, 복부 이 순으로 하더라고, 치료되는 게. 팔콤은 아는데 얘는 지난번에 알잘딱으로 해도 되는 줄 알았다고 새끼들아. 그만 좀 해. 지겨워 죽겠어 아주. 뭐만 하면 염병! 저기를 다 떨어 아주.
저 친구 먹으면서 엄청난 걸 먹어가지고 탈출 전에 드릴게요. 빤스가.
오케이 오케이. 탈출구 존버는 본 적이 없습니다요. 우리 따거 형님들은 그리고 존버 잘 안함. 핵 쓰던가 그냥 돌진하던가 둘 중 하나야. 따거 형님들은 그래.
저 친구 잘못 들고 온 것 같아가지고.
와우. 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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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파산 아니야. 나 파산 아니야. 나 파산 아니야. 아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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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산 아니야. 중국인들은 딱 두 개예요. 진짜 뭐가 없어. 진짜 순수 천마 혹은 순수 따거야. 어? 나 돈 사라졌어. 어, 아닌데 이십만 원 원래 있던 돈인데? 어?